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도 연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며칠 뒤에는 성탄절인데요. 매일성경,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 매일성경 묵상도 어느덧 올해 마지막 책 한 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물론 이 오늘 함께 나누게 될 이 빌립보서가 끝나면 뒤에 며칠 동안은 시편 묵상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우리 빌립보서 묵상을 함께 하실 때 큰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빌립보서 말씀 산책 출발하겠습니다. 내일 이십이일부터 성탄절 다음 날인 이십육일까지 우리 교회는 빌립보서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빌립보서 말씀 읽기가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 욥기 묵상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의 성경으로 이번 빌립보서 말씀 묵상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도전을 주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빌립보서에는 긴장이나 갈등보다 수고와 섬김, 그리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가 기쁨의 서신으로 불리는 이유가 다 있겠죠. 국내에 발간된 빌립보서 관련 서적만 해도 백 권이 넘어요. 많은 목사님들과 학자들에게 사랑받는 성경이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그 장르만 해도 정말 다양한데요. 개인적인 묵상집부터 깊이 연구한 주석까지 관심과 수준에 맞게 빌립보서를 다각도로 연구한 많은 책들이 있어요. 몇 가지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가장 최근에 출판된 책입니다. 우리 교단에 속해 있고, 어, 서울시 관악구에 위치해 있는 은곡교회를 담임하시는 고환율 목사님께서 빌립보서 강해를 쓰셨는데요. 제목이 감옥에서 보낸 기쁨의 편지예요. 설교집처럼 친숙하고 친절하게 빌립보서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기독 출판사인 세움북스에서 기획한 모두를 위한 설교 시리즈의 아홉 번째 책으로, 어, 이 빌립보서 강해가 나왔는데요. 두께가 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묵상하시면서 참고하시면 많은 은혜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해집보다는 조금 더 어렵지만 장, 절, 단어와 구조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함께 지식을 담고 있는 주석이 있어요. 홍성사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그리스도인을 위한 통독 주석 시리즈 가운데 이 빌립보서 주석이 있습니다. 강해보다는 적용과 이해, 나아가 구체적으로 실천적인 면에 더, 어, 무게를 두고 있지는 않지만 본문 자체의 의미를 끄집어내는 책이기 때문에 조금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본문을 좀 더 깊이 이해하고자 하신다면 분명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참고 도서가 될 것 같아요. 또 유명한 시리즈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하-, 읽고 있는 이 매일 성경의 출판사죠. 성서유니온에서 나온 어떻게 읽을 것인가 시리즈의 빌립보서 편입니다. 이 책 역시 부제가 고난 가운데 넘치는 기쁨이에요. 어떻게 읽을 것인가 시리즈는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님들께도 널리 사랑받고 있는 시리즈이기 때문에 믿고 보실 수 있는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부흥회 강사로 오셨던 화종부 목사님도 빌립보서 설교집을 내셨는데요. 두 권으로 나눠서 출판하셨습니다. 감옥으로부터 온 기쁨의 서신이라는 하나의 제목 아래에 일 권은 사랑을 더 풍성하게 하라, 이 권은 기쁨을 더 풍성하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출판되었어요. 아직 이 책은 저도 읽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 묵상을 하면서 함께 읽어보려고 저도 준비하고 있어요. 이 밖에도 정말 많은 책이 있지만 책을 소개하다 보면 아까 백 권이 넘는다 그랬죠? 끝이 없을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혹시 눈치를 채신 분들이라면 제가 책을 소개해드리면서 자주 언급한 한 단어가 있다는 걸 아셨을 겁니다. 바로 기쁨이죠. 어, 대부분의 목사님들, 신학자분들이 공통적으로 빌립보서의 핵심 주제로 기쁨을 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게 책의 이름만 봐도 금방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어, 빌립보서를 이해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빌립보서와 바울의 관계를 개략적으로 이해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의 서신들 가운데 소위 옥중서신이라고 부르는 성경이 네 권 있어요. 이인경 전사님 뭐죠?
고래 빌빌. 아, 잠깐만.
아, 예, 고래빌빌 맞아요. 성경 배열 순서대로 하자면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인데 외우기 쉽게 저도 성경 공부를 할 때 어떻게 외웠냐면 고래빌빌 이렇게 외웠어요. 감옥에서 피골이 상접해서 빌빌댄다 뭐 이런 뜻이죠. 어, 이 신대원 입학할 때 외우려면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외워야 합니다. 이 네 권의 책이 모두 감옥에 있을 때 기록되긴 했지만 각 기록 시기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빌립보서의 기록 시기와 장소에 대해서도 다양한 견해가 있어요. 사도행전을 보면 빌립보, 예루살렘, 가이사랴, 로마 이렇게 네 곳 정도에서 사도 바울이 투옥, 투옥되었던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 가운데 이 빌립보서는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어, 바울이 로마에 투옥되었을 시기, 즉 사역의 막바지에 기록했을 것이라는 데 의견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빌립보서 일 장 십삼 절에 등장하는 시위대라는 표현이 바울이 로마에 가택연금되었던 자초지종을 상세히 기술하고 있는 사도행전 이십팔 장의 기록과 이어져 있기 때문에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어, 시위대, 즉 친위대처럼 바울을 곁에서 지키는 군사가 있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의 이야기가 이 빌립보서의 증언과 일치한다는 것이, 아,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어, 이 빌립보서를 썼겠구나라고 확신할 수 있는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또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이 편지를 썼을 것이라고 유추할 수 있는 장면들도 몇 가지 있는데요. 일 장에서만 자신이 매어 있다고 말하는 장면이 많이 등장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칠 절 하반절을 보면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자신의 사역에 큰 보탬이 되었다는 것을 자주 언급합니다. 또 일 장 십삼에서 십사 절에서도 사도 바울은 자신의 매임으로 빌립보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복음이 전파되는 그 일이 자신의 매임, 다시 말해 이 투옥으로 인해서 멈추거나 뒷걸음질 치지 않고 오히려 더 큰 힘을 얻게 되는 상황을 보면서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와 함께 빌립보서 일 장 십칠에서 십팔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는데요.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방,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렇듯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다고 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해서 좌절하거나 실망하던 사람이 아니었어요. 도리어 그 갇힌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많은 일들을 보면서 기뻐했던 것이죠. 그럼 이제 우리는 이 빌립보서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세 가지 특징, 세 가지 주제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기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감옥에 갇혀있는 중에도 복음이 전파되는 상황을 보며 기뻐했던 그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 빌립보서의 한 주제가, 큰 주제가 기쁨이라는 걸 우리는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에서 이 기쁨은 분명히 중요한 주제인데요. 빌립보서 일 장 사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위해 간구할 때마다 빌립보 성도들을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고 말합니다. 이 기쁨이라는 단어가 명사로는 다섯 번, 동사로는 일곱 번 사용되었어요. 그리고 그 밖에도 기쁨을 나타내는 표현까지 다양한 표현들이 있는데 그것들까지 다 한다면 총 백사 개의 절, 네 장밖에 안 되는 이 짧은 편지에서 십 절마다 한 번씩 기쁨이 등장하는 거예요. 수치상으로. 그리고 매 장에서 기쁨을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말하는 기쁨의 근거는요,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기에 기뻐한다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기뻐하라는 겁니다. 주 안에서라는 어구는요, 사도 바울이 자주 사용하는 표현인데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과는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을 쓸 때는 예수님의 그리스도적 행위, 즉 메시아적 구원사역, 죽음과 부활에 초점을 맞출 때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을 주로 씁니다. 반면에 주 안에서라는 문구는요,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만유의 통치자로서 주권을 받으신 것, 이미 그 주권을 받으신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김세윤 교수님은 이 주 안에서라는 말은 예수님의 주권의 영역에서 그의 주권에 힘입어 그의 주권에 순종하여 라는 뜻을 갖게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기뻐하라 라고 하는 것은 빌립보 성도들이 대적들의 핍박 가운데 있지만 사단의 세력을 이기시고 만유를 다스리시고 구원을 주시는 그 예수님의 영역에 굳건하게 서 있으라고 권면하는 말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기뻐하라, 이게 하하하 이게 아니라 주 안에서 굳건히 서십시오 라는 권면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주제는 바로 빌립보서의 기독론입니다. 빌립보서의 주제는 기쁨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찬송시라고 불리는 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우리가 자주 읽고 또 암송하는 말씀인데요. 제가 암송하진 못했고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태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읽을 때마다 감동이 되는 말씀 아닙니까? 이 조직신학적인 용어로 표현해 보자면 그리스도의 비하와 승귀를 아주 잘 요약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신을 낮추시고 또 높이시는 그 하나님의 사역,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역에 그리스도께서 전적으로 순종하시는 그 모습이 잘 표현된 말씀이죠. 기독론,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그가 무슨 일을 하셨는지 사도 바울의 신학이 잘 드러나는 말씀이 빌립보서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어떤 신학자들은 이 말씀이 너무 갑작스럽다, 이런 노래, 찬송시가 이 편지라는 장르에 들어가기에는 좀 어색하지 않냐, 어울리지 않다 이야기하면서 후대에 삽입되거나 편집되었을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이 데렉 브라운이라는 신학자는요, 그의 주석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찬가는 앞으로나 뒤로나 빌립보서의 나머지 부분들과 잘 연결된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긴 하지만 일 장 이십칠에서 삼십 절에 나오는 중요한 권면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마음을 같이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라고 촉구함으로써 뒤에 나오는 찬가에 대한 준비 역할을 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이 장 일에서 사 절을 보시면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겸손, 성도의 교제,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것, 남을 자신보다 높이는 것에 대해서 권면함으로써 성도들로 하여금 과연 이런 모델이 있는가? 우리가 과연 이런 일을 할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준비시키고 있는 거죠. 따라서 빌립보서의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는 바로 이 기독론입니다. 그리스도의 겸손, 그의 성육신은 신자들의 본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본을 넘어서서 우리의 구원의 기초가 어디에 있는지 자세히 가르쳐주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는 빌립보서와 영적 우정입니다. 빌립보서는 여러 편지의 장르 가운데 우정의 편지라는 갈래에 속해 있는데요. 또 나라는 표현이 오십이 번이나 등장하면서 이 서신이 지극히 개인적인 편지, 다시 말해서 사도라는 직을 내세우면서도 자신의 개인적인 감정, 감사함, 그 마음을 숨기지 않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는 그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특별한 감정을 바울은 교회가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표출하고 있어요. 빌립보 성도들은요, 복음을 처음 들었던 날부터 바울의 사역에 참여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그 매임과 복음 사역에 빌립보 교인들이 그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지요. 이 참여에 대해서 신학적인 의미로 승화시켜 두 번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주 중요한 대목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 장 일 절에서 성령의 교제를 묘사하고요. 두 번째는 삼 장 십 절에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말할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두 신학적 의미를 잊지 않고 잘 기억하시면서 사 장까지 읽어가다 보면 사 장 십사, 십오 절에 와서 이 단어가, 이 참여라는 단어가 빌립보 성도들의 헌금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사 장 십사에서 십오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여기 이 참여를 쓰고 있죠. 근데 이 이후에 십육 절에 가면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에게 쓸 것을 보내주었다라고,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보내주었다며 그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의 이러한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기 위한 서신이기도 한 것이죠. 영적인 우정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그 하나 되게 하시는 사역에 기초합니다. 이 사역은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는 전혀 보이지 않는 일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막연하고 구체적이지 않기 때문에 모호하기도 하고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어, 영적 우정을 나누는 것인지 혼란스럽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영적인 우정에 대해서 매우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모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바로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일이죠. 빌립보서 전체는 이 그리스도의 찬송시, 이것을 중심으로 주변으로 감사와 기쁨이 퍼져나가는 동심원 구조를 하고 있는 서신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영적 우정의 기초는 그리스도의 그 구원 사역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리고 성령의 교제하게 하시는 사역의 기초에서 점점점 매우 실제적인 도움을 주고 받는 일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영적 우정의 감정은 개인적인 감정, 그냥 개인적인 감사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그 겸손한 사역에 기초하여 있고 거기에 신자들이 참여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성도 서로가 고난에 참여하는 그 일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이 참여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서신인 것이죠. 네, 결론입니다. 빌립보서는 사 장밖에 되지 않는 매우 짧은 서신이지만 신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주제들을 함축적으로 다루고 있는 성경입니다. 앞서 세 가지 정도의 주제를 다루어 보았는데요. 사도 바울이 사역했던 당시, 그리고 빌립보라는 도시를 생각할 때 중요한 하나의 구절, 또 신학이 하나 더 남아있어요. 그 한 가지는 바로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는 구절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 빌립보라는 도시는요, 로마 황제의 도시였습니다. 이곳은 기원전 삼백육십오 년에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였던 마게도니아의 왕 빌립 이 세의 이름을 따서 세워진 도시입니다. 무려 이 사도 바울이 사역할 때까지 약 사백 년 동안 그 도시가 이어온 아주 큰 역사와 전통이 깊은 도시인 거예요. 훗날에 이 도시가 로마 제국에게 편입되게 돼요. 알렉산더 제국이 망한 뒤에 로마에 편입되게 되는데, 그때 이 도시를 쟁취했던 옥타비아누스라는 황제는 이곳에 패전한 군인들과 제대한 군인들을 이주시켜서 정착시켰어요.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뭐라고 불렀냐면 콜로니아 율리아 아우구스투스 필리펜시스, 아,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요약하자면 황제의 식민지 빌립보라는 뜻입니다. 식민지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이곳은 모든 로마 시민들에게 부여되는 특권을 다 부여한 도시였어요. 이러한 특권은 로마 제국의 그 지방 행정 조직 가운데 아주 독보적인 특권을 받았던, 최고의 대우를 받았던 도시라는 뜻입니다. 당시 이 시민권이라는 용어는 당연하게 로마 시민권을 떠올리게 하는 말이에요. 이 시민권은 황제 숭배를 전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포기해야만 하는 특권이었습니다. 단순히 아, 로마 시민 안 하면 되지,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시민권이 지니고 있는 모든 이권을 포기하는 아주 중차대한 일이었던 거예요. 그들은 스스로 좁은 길을 택해야만 했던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사도 바울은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었을까요? 참고 견디십시오 하는 뭐 그런 수준이었겠습니까? 아니에요. 앞선 십칠에서 십구 절 말씀, 그러니까 삼 장 십칠에서 십구 절을 읽어보면요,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는 이 말은요, 이 땅에서의 많은 고난을 감수해야 하는 일일 뿐 아니라 장래의 소망을 굳게 붙들어야 하는 가혹한 일이었어요. 세상의 풍조를 거스르는 삶을 겸허히 살아가라는 말이고, 기꺼이 고난 당하시라는 강한 권면인 겁니다. 사랑하는 은평의 모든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맞아서 우리 교회가 빌립보서를 읽을 수 있는 건 정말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의 낮아지심, 그의 성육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생각하시면서 빌립보서를 묵상하실 때 우리 모두가 기꺼이 낮아지신 그의 순종과 같이 하늘에 우리의 시민권이 있음을 의지해서 오늘 이 땅에서의 삶에 기꺼이 고난당하며 좁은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저는 그럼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 새로운 산책으로, 어, 만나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 빌립보서와 함께 행복한 연말 맞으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샬롬!